내 모든 계절은 봄이었음을. 무심코 뒤를 돌아보니 참 많은 것들을 지나쳐왔다. 사람을, 그리고 시간을. 이유도 모른 채 많은 것들을 사랑하고 영문도 모른 채 뒤돌아왔었던 지난 날들. 같고도 다른 하루를 고작 지나쳐왔는데 문득 돌아보니 어느덧 멀리도 걸어왔다. 생은 종종 생명의 유한함을 이용해 삶의 무게와 이유를 되짚게 만든다. 견뎌왔던 시간은 사실 버텨냈던 순간이었고 그 시간들이 모여서 나를 나아가게 했다는 것을. 지나친 하루만큼의 발버둥은 나아갈 수 있는 발판이 되곤 했다. 어쩌면 겨울의 시간, 바람의 매서움을 온몸으로 느끼면서 새벽 해가 떠오르길 기다렸다. 그리하면 따뜻한 봄이 올 거라고 생각하면서. 자신보다는 주변 그리고 소중한 것들을 놓치지 않으려 안간힘을 쓰던 날들이었다. 언제나 내일의 시간이 당연하단 듯 손에 쥔 모든 것들을 꽉 움켜잡아서 손에 피가 흐르는 줄도 모른 채 말이다. 그럼에도 물질적인 것들과 비물질적인 감정들은 결국 모래알처럼 손가락 사이로 흘러내릴 뿐이었다. 나는 그것들을 지나칠 뿐이었으니까. 겨울의 사이에서 언제인지도 모를 시간의 끝을 알게 되었을 때야 비로소 봄이었음을 알게 되었다. 매일의 짙은 밤이 필름처럼 느껴질 때에서야 알 수 있었던 온기. 기억은 흐려져 새하얀 잔상으로 남아 반짝일 때 느껴지던 건 사랑. 닿지도 못할 만큼 멀어진 후에 그제야 보이던 건 사람이었다. 아쉽게도 뒤늦은 후에서야 내가 존재하지 못할 시간이 언제인지 알 수 없게 된 때에서야 돌아볼 수 있었다. 사랑하는 사람들과의 행복한 날들도 발버둥을 치던 숱한 날들도 결국은 모두 그리워질 시간이란 걸. 사실은 소중하지 않은 날이 없었음을. 그리하여 내 모든 계절은 다정하고도 따뜻한 봄이었단 걸 알게 되었다.
추신. 혹여나 그리워지면 꺼내어 볼 수 있도록 내 계절의 온도와 습도, 날씨, 그리고 풍경을 기록해둘게. 그러면 내 찰나의 순간은 너에게만큼은 영원으로 기억되려나? 봄의 계절에서 이나. 오, 다행이다. <laughs>